사락사락 소리가 난다.
그래도 펼쳐놨다고.
그래, 아까는 찌기찌기 찌기찌기 하더니.
응. 응. 어떻게 하라고?
없죠?
응.
응.
응. 아, 제가 혼자 해볼게요. <laughs>
아, 자꾸 하면 나 이러지 나. 그렇게, 그렇게. 처음부터 뭐.
하나도 나가는 게 없는데?
아이, 글쎄 까불지 말라고, 그래.
아, <laughs> 나가는, 나갈 게 없어요?
말리기나 해. 응.
<laughs>
또 나가, 했지.
내가 실력이,
아니, 만약에 말려가지고 저거 다 말까냐.
응, 응, 응.
그래, 말려가지고 까불러불러 까불러불러 안 까불러도 돼. 그만 나가, 여기 다 나가.
<laughs> 다 버렸어.
그거 저로 다 타고 다녀, 여기.
<laughs> 아니, 그래도 하나도 못했었는데, 아줌마 가르쳐줘서 잘해.
상관없어. 응, 그, 그렇게 해, 원래.
응, 알았습니다.
그 자꾸 연, 그냥 뭐 괜히 심심한데 한 번씩 해봐. 그냥.
<laughs>
됐네.
아, 요렇게.
그래. 응, 슬슬. 그러다 보면 양들이 어떻게 해놓은 요령이 나지, 조금. 됐네.
괜찮아요?
어.
아유, 아유, 좋은 기술 배웠네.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아니요, 나 이거 못해가지고.
아이, 글쎄, 글쎄, 응. 그러게 잘했네.
응.
그렇게 하면 자꾸 그렇게 쓰고자, 그렇게 사고자, 사고자.
아유, 그래도 이렇게.
이 안에 거정은 이제 이게 뒤, 앞에 그 차에 있던 게 뒤로 자꾸 앞으로 자꾸 간다 이거야.
응, 응.
이렇게, 어, 자꾸 봐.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눈으로 내려다 보면 하고.
아유, 이거, 이거 하기도 바빠. 어떻게 봐.
아니, 됐어. 그렇게 가. 됐어.
이렇게.
그렇게 자꾸 배우면 해, 그렇게.
그래, 자꾸 연습을 해야 되겠는데요?
응, 해. 저기 옥시 같은 거 따는 거 없어?
없어.
그런 걸 배워, 자꾸.
아, 굵은 거? 어, 굵, 굵은 거로 먼저 해봐요?
어, 어, 옥, 그럼.
음.
깨는 거 다 날아가. 그거 치가 새서 새는데?
어, 이 키로 뒤에가 새.
그러는데.
뭐 제대로 된 게 없어.
왜 이렇게 저 충충하게 안 하고 그렇게 두면 개치지?
몰라. 어, 사왔는데 이런 걸 사왔어.
다 그렇겠지, 그럼.
음.
응, 자꾸 그렇게 연습을 해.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